복권 당첨을 위한 간단한 3단계. 복권에 당첨되면 무엇을 할지 꿈꿔본 적이 있나요? 직장을 그만두고 세계 1등석 여행을 예약하고 고급 자동차를 구입하고 자선단체에 돈을 기부하는 것을 상상해 보세요. 가능성은 무궁무진하지만 복권에 당첨될 확률은 매우 낮다는 것을 우리 모두 알고 있습니다. 글쎄요. 끌어당김의 법칙이라는 것을 사용하여 확률을 높이고 복권 당첨을 실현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고 말하면 어떨까요? 말도 안 되는 소리처럼 들린다는 건 알지만 직접 시도해 보았는데 효과가 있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제가 작은 상금뿐만 아니라 큰 잭팟 상금을 받기 위해 사용하는 정확한 기술을 공유하겠습니다. 이 간단한 단계를 따르면 끌어당김의 법칙을 활용하여 진정한 복권 성공을 이룰 수 있다고 약속드립니다. 플레이를 시작할 준비를 하고 재미있게 즐기고 실제로 승리하세요. 돌아온 걸 환영해요. 놀라운 사람들이여. 오늘은 복권 당첨 확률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는 강력한 기술을 공유할 것이기 때문에 여기 와주셔서 정말 기쁩니다. 여러분 중 일부는 이것이 어리석게 들린다고 생각할 수도 있다는 것을 압니다. 하지만 이 내용이 실제로 효과가 있기 때문에 계속 저를 따르십시오. 나는 끌어당김의 법칙을 사용하여 내 인생의 큰 복권 당첨을 실현했습니다. 아니요. 여기서 $5를 받거나 저기서 무료 티켓을 받는 것에 대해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나는 수만 달러, 심지어 수십만 달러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나는 단지 재미로 복권을 사다가 인생을 바꿀 만큼의 돈을 얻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니 더 이상 복권에 돈을 낭비하지 않고 끌어당김의 법칙을 이용해 크게 당첨될 준비가 되셨다면 계속해서 시청해 주세요. 이 작업을 수행하는 방법을 정확하게 설명하겠습니다. 24만 5천 복권 대박 상금을 받은 내 사촌 머리의 실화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월급에서 월급으로 두 아이의 미혼모로서 아무리 열심히 일해도 돈은 항상 부족했습니다. 몇 년 전 마리는 자신의 차가 예기치 않게 고장나자 재정 문제로 특히 스트레스를 받았습니다. 수리하는데 $3,000가 들었지만 그녀에게는 돈이 없었습니다. 그때 그녀는 끌어당김의 법칙을 사용하여 돈을 표현하는 것에 대해 들었던 것을 기억했습니다. 마리는 한번 시도해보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녀는 밤에 잠자리에 들기 전 복권 당첨 수표를 마음속에 담고 있는 모습을 생생하게 상상하면서 시각화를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24만 5,323달러의 금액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는 복권 본부에서 복권을 교환하는 것을 상상했습니다. 그녀는 무엇을 입을까요? 그녀는 누구를 데리고 갈까요? 그녀는 수표를 자신의 은행 계좌에 입금하는 모습까지 시각화했습니다. 마리는 또한 매일 아침 일기를 써서 자신에게 들어온 소액의 돈을 포함하여 감사한 모든 것을 적었습니다. 그녀는 복권 당첨이 다가오고 있음을 미리 알고 우주를 계산했습니다. 몇 달이 걸렸지만 어느 토요일 아침 머리는 자신의 숫자를 확인했고 놀랍게도 2억 4,500만 323의 잭팟을 터뜨렸습니다. 그녀가 상금의 마지막 1센트까지 상상했던 정확한 금액이었습니다. 메리는 빚을 모두 갚고 자동차를 고치고 아이들을 위한 대학 기금을 마련하고 온 가족을 데리고 디즈니 월드로 여행을 떠났습니다. 그녀는 대박이 터졌을 때 여전히 복권을 사용하지만 이제는 끌어당김의 법칙의 힘을 통해 돈을 실현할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즐거워합니다. 머리의 이야기에서 볼 수 있듯이 프로세스에 전념하고 우주를 신뢰하면 이러한 일이 실제로 효과가 있습니다. 이제 로또 성공을 유도하는 방법을 단계별로 정확히 설명하겠습니다. 벌고 싶은 정확한 금액을 명확하게 하고 적어두고 해당 금액에 대한 수표를 시각화한 후 주문처럼 반복하세요. 1만 달러, 5만 달러, 50만 달러 등 매우 구체적으로 정확한 달러 금액을 결정하고 그 숫자에 집중하십시오. 적어두면 확고히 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런 다음 귀하의 이름이 적힌 해당 금액의 수표를 확인하십시오. 수표가 당신 손에 어떤 느낌인지 확인하고 입금하고 은행 계좌 잔고가 늘어나는 것을 상상해 보세요. 잠에서 깰 때와 잠들기 전에 그 양을 큰 소리로 말해 보세요. 만트라처럼 반복하고 마음속에 새겨두세요. 이러한 수준의 명확성과 세부사항은 끌어당김의 법칙이 마법을 발휘하는 데 중요합니다. 그것이 당신에게 어떻게 일어날지 걱정하지 말고 그 특정 금액에만 집중하세요. 승리를 자주 시각화하십시오. 당첨 복권을 들고 상금을 받고 돈을 입금하고 당첨되는 모습을 직접 확인해 보세요.
당신의 마음 속에서 가능한 한 현실적이 되십시오. 시각화에 정말로 몰입하고 모든 감각을 활용해 보세요. 경품을 받으러 갈 때 복권 판매소는 어떤가요? 당신과 함께 있는 사람은 누구입니까? 당신은 무엇을 입고 있나요? 얼굴의 미소, 가슴의 흥분을 상상해 보십시오. 소식을 공유하면서 가족과 친구들의 박수 소리를 들어보세요. 손에 있는 수표의 무게를 느끼고 종이에 묻은 신선한 잉크 냄새를 맡아보세요. 은행 계좌에 돈을 입금하는 것을 시각화하고 잔고가 늘어나는 것을 지켜보세요. 당신이 원했던 특별한 것을 구입해보세요. 비전을 가능한 한 생생하게 만드십시오. 어떤 사람들은 선명한 이미지를 얻기 위해 고급 자동차나 열대 휴가 사진을 온라인에서 검색하기도 합니다. 시각화가 더 자세할수록 잠재의식에 더 현실적으로 보일 것입니다. 하루 종일 시각화를 많이 해보세요. 강화하다. 이것은 당신의 마음이 승리할 것으로 기대하는 지속적인 이미지 조건입니다. 3단계. 복권 당첨과 관련된 긍정적인 확언을 사용합니다. 나는 쉽게 행운을 불러온다. 또는 복권이 나에게 찾아온다. 와 같은 문구를 반복합니다. 쉬운 확언은 당신의 믿음과 생각을 승리에 더욱 일치하도록 재프로그램합니다. 당신에게 공감하고 낙관적이고 힘을 실어주는 확언을 선택하십시오. 다른 예로는 나는 돈을 끌어들이는 자석이다. 풍요가 나에게 흘러든다. 나는 열려있고 복권을 받을 준비가 되어 있다. 등이 있습니다. 복권에 당첨되는 것은 나에게 쉽습니다. 복권과 돈에 대해 구체적으로 확언하여 이러한 신호를 우주로 보내십시오. 또한 그들이 당신의 기분을 고양시키는지도 확인하십시오. 그들은 큰 소리로든 조용히 자신의 확언을 반복하는 것에 대해 기분이 좋아야 합니다. 낮 동안, 출퇴근 준비 중, 잠자리에 들기 전 등 언제든지 가능합니다. 나는 거울을 보면서 그 말씀을 암송하는 것을 좋아합니다. 이는 무의식적으로 메시지를 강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포스트잇에 적어서 지갑, 자동차, 기타 자주 볼 수 있는 곳에 붙여둘 수도 있습니다. 일관된 반복은 당신이 말하는 것을 믿기 시작하도록 마음을 조건화합니다. 확인은 정기적으로 수행될 때 귀하의 욕구를 더 빨리 나타냅니다. 4단계. 지금 당신에게 들어오는 돈에 대해 감사하는 마음을 실천하세요. 이때는 단지 길거리에서 동전을 발견하는 것만으로도 그 에너지가 당신을 더욱 끌어당깁니다.
그 작은 행운에 대해 우주에 감사드립니다. 예상치 못한 우편물 수표, 환불, 원하는 매장 쿠폰 등에 대해 진심으로 감사의 마음을 전하세요. 감사의 진정한 감정을 담는 방법은 무엇입니까? 풍요의 모든 작은 신호에 흥분하십시오. 감사한 마음을 큰 소리로 표현하거나 매일 일기에 적어보세요. 당신이 느낀 재정적 축복을 작은 것이라도 모두 나열하십시오. 이것을 제공해 주신 우주에 큰 소리로 감사드립니다. 번영을 기대하도록 마음을 훈련하십시오. 매주 또는 매달 월급을 입금할 때 잠시 시간을 내어 눈을 감고 돈이 당신에게 흘러가고 있음에 진심으로 감사함을 느껴보세요. 식료품이나 주유비를 지불하기 전에 감사하다고 말해보세요. 또한 하루 종일 당신에게 들어오는 돈에 대해 감사를 느끼고 표현할 기회를 찾으십시오. 당신이 감사를 받기 위해 에너지를 더 많이 열수록 우주는 당신을 더 많이 축복할 것입니다. 마치 폭탄을 준비하는 것과 같습니다. 돈에 대한 감사의 진동은 행운의 에너지를 더 많이 끌어당깁니다. 5단계, 우주가 완벽한 시간에 당신의 승리를 가져다 줄 것이라고 믿으세요. 그것에 집착하기보다는 놓아버리고 긴장을 풀도록 노력하십시오. 이는 까다로울 수 있지만 원하는 결과에 너무 집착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당신의 복권을 믿으세요. 승리는 이미 당신에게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것이 언제 어떻게 올 것인지에 대한 걱정을 버리십시오. 프로세스를 제어하려는 필요성을 버리십시오. 우주는 당신을 지지하고 있으며 당신을 위해 최고를 원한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당신의 유일한 임무는 계속해서 시각화하고 확인하고 감사를 표현하는 것입니다. 우주는 당신의 상품을 전달하기 위한 이상적인 시간과 조건을 조율할 것입니다. 불안하거나 의심스러운 생각이 들 때 심호흡을 하고 현재 순간에 다시 집중하십시오. 자연 속을 산책하며 삶의 흐름 속에서 휴식을 취해보세요. 계속해서 로또 결과를 확인하거나 집착하지 마세요. 언제 승리할 것인가? 그것이 다가오고 있다는 것을 믿고 모든 걱정을 우주에 풀어놓으세요. 온라인으로 무언가를 주문하는 것과 같다고 생각해보세요. 주문을 하면 계속해서 배송을 추적할 필요 없이 주문이 도착할 것이라고 믿습니다.
귀하의 복권 당첨금은 동일합니다. 믿음과 인내를 가지십시오. 왜냐하면 그것이 신성한 때에 진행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6단계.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기대감을 누려보세요. 절박함보다는 가볍고 장난스러운 에너지로 플레이해보세요. 복권 당첨이 스트레스가 아니라 흥미진진하게 느껴져야 한다고 표현하세요. 복권을 확인하거나 번호를 고를 때는 즐거운 자세로 하세요. 압박감보다는 게임이라고 생각하세요. 호기심과 가능성의 정신으로 접근하십시오. 확률에 대해 걱정하는 대신 승리에 대한 아이디어와 돈으로 무엇을 할 것인지 즐기십시오. 플레이하는 동안 꿈을 꾸고 스릴을 느껴보세요. 복권 번호를 고르는 것은 우주의 메시지를 듣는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주변에서 관찰하는 숫자의 추측이나 반복에 열려 있거나 직관적으로 행운이라고 생각되는 숫자를 선택하세요. 핵심은 연주하는 동안 분위기를 밝고 낙관적으로 유지하는 것입니다. 두려움이나 결핍된 생각에 빠지지 마십시오. 당신은 우주의 무한한 잠재력을 탐구하고 있다는 것을 아십시오. 결과에 연연하기보다는 즐거운 가능성에 집중하세요. 승리는 이미 당신의 것이라는 자신감을 갖고 그 과정을 즐기세요. 처음에 말했듯이 3단계밖에 없었는데 좀 더 명확하게 하기 위해 확장해서 6단계가 되었습니다. 미안합니다. 친구 여러분, 끌어당김의 법칙을 사용하여 복권 당첨을 나타내는 6단계가 있습니다. 관습에 얽매이지 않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지만 성공 사례에서 보셨듯이 이러한 일들은 실제로 효과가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원하는 양을 구체적으로 정하고 자주 시각화하고 확언을 사용하고 감사함을 키우고 순간을 신뢰하고 그 과정을 즐기는 것입니다. 당신이 이러한 단계를 실천한다면 당신의 삶의 기회가 늘어나고 복권 행운을 불러일으킬 수 있다는 데는 의심의 여지가 없습니다. 당신의 진동을 풍요로움과 가능성에 맞춰 유지하는 것을 기억하세요. 언제나 그렇듯 아래 댓글을 통해 여러분의 질문과 성공 사례를 듣고 싶습니다. 이러한 기술이 귀하에게 어떻게 적용되는지 알려주시고 다른 매력의 법칙 복권 팁이 있으면 공유하여 커뮤니티에 도움을 주세요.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모든 지원에 감사드립니다. 그것은 세상을 의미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가장 큰 꿈을 실현하는 방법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모든 사랑을 보내주시고 복권에 당첨되시길 기원합니다.